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이제 내년에 이제 고추를 심을 장소인데, 이제 요 깨 끝을 다 노타리 쳐서 아시를 쳐놓고, 지금 이제 여기다가 이제 석회도 뿌리고, 이제 용성인비도 뿌리고, 그 다음에 부흥사 뿌리고, 마그네슘, 그 다음에 이제 퇴비 이렇게 이제 뿌려서 이제 노타리를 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짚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뿌리고 노타리를 치고 두둑을 만들면 이제 이 짚이 겨울 동안에 이제 눈비를 맞아서 이제 수분을 이제 빨아먹게 되고 땅속에 들어가게 되면 이거는 가스도 안 나오면서 이제 땅에 두둑을 만들 때 땅속에 이제 통기성을 좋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이제 고추들이 이제 땅 뿌리에서도 이제 호흡을 하니까 이제 고추가 더 잘 되고, 또 이게 나중에 이제 썩게 되면 또 여기에는 미량요소도 많이 들어 있고 또 거름도 되고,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여기다 이제 올해 이제 고추에 심을 곳에 이 짚을 뿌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혹시 짚이 있으시고 그러면 이제 고추 심는데 봄에는 못 넣고 이제 가을에 넣어서 이제 깊이 노타리 쳐놓으면은 안 넣은 거보다 짚 넣는 것이 고추가 훨씬 잘 되니까 이제 짚을 넣으실 수 있으면 넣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 썰은 짚을 가지고 왔는데 이걸 여기다 쫙 이제 저까지 고추를 이제 심을 곳에 이제 짚을 피고서 이제 노타리 한번 치고 나서 이제 퇴비를 저기 지금 한차 갖다 놨는데 내일 이제 올 때 또 한 20개 더 싣고 와서 이제 여기 이제 노타리 친 위에다 이제 퇴비도 뿌리고 또 이제 소금도 조금 뿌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두둑을 싹 노타리 친 다음에 이제 배토기로다가 이제 여기다 이제 골을 탈 겁니다. 그래서 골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여기가 이제 고추가 잘 될 것 같은 이제 흑사를 보고 저쪽에다 이제 33포기를 올해 이제 처음 심어봤더니 고추도 잘 되고 그래서 여기다 이제 고추를 심을 건데, 그러면은 이제 이 고랑 이랑 사이를 지금 1m 한 80 정도를 뛰려고 합니다. 이제 그래 포기 사이는 한 40 이제 센티나서 한 그 정도 심으려고 하는데 여기다가 한 대여섯 고랑 정도만 지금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비료도 원래는 이제 내년 봄에 이제 4월 초순경에 이제 한 2, 3주 전에 이제 비료만 뿌리면 되는데, 저는 이제 내년 이제 봄에 이제 여기를 갖다가 이제 뭐 그 경운기로다 뭐 두둑을 만들거나 이제 그러지를 않기 때문에 이제 올 가을에 비료도 이제 복합 비료, 이제 질소가 좀 적은 복합 비료는 제가 여기다가 한 짝 한 30kg 정도 이제 뿌리고 이제 두둑을 다 만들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내년에 여기다 이제 뭐 또 두둑을 다시 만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제 비료는 원래 이제 2, 3주 전에 뿌려야 되는데 뭐 그게 땅속에 들어가니까 이제 질소가 적은 이제 복합 비료를 좀 뿌릴 거고요.
그 다음에 완전히 이제 두둑을 만들어 놓고 나서 이제 2, 3일 내에 이제 오늘이 저기 27일이지? 그러면 한 이달 10월 30일경에 요 이제 1m 80 정도 이제 이랑 사이를 남겨 놓으면은 이제 비닐루가 1m 20이니까 한 60cm 정도가 이제 이 공간이 생기면 이제 거기다가 이제 청보리를 이 고추 심을 그 사이에 60cm에다가 이제 보리를 이제 10월 한 30일경에 이제 뿌려서 이제 소시랑이로 긁어 놓으면 이제 보리가 이제 11월 초순경에 나와 가지고 이제 12월 초까지 조금 크다가 이제 겨울을 나면 이제 내년에 이제 보리가 잘 커서 6월 달에 이제 보리 그 팬 거 연그른 거는 이제 잘라서 저희 토종닭이 많으니까 토종닭 주고, 이제 보리짚은 자루에다 흙 넣어가지고 한번 끓으면 이제 싹 고랑에 이제 쓰러지면 이제 그게 이제 풀도 안 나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썩어서 거름도 되고, 그러면 이 땅 속에 매년 갈지 않아도 이제 미생물이 땅 속에서 살으니까 이제 그 미생물들이 이제 땅이 좋아지니까 이제 고추도 잘 될 걸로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만 이렇게 갈아서 두둑을 만들지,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비닐로도 이제 저는 이제 한 8년에서 10년간은 이제 비닐로를 맞춰왔기 때문에 그 비닐로만 양쪽으로 올려서 이제 내년 가을에 이제 10월 달 이때쯤 이제 고추대 잘라내고 이제 비닐로만 양쪽에 올려서 핀 꽂아 놓고 이제 양쪽에 조금 보충으로다가 이제 탭이나 조금 뿌려주고 뭐 석회라든지 붕사 이제 그런 거 뿌려서 싹 한번 긁어 놓고 이제 가을 동안 계속 귀를 맞춰 가지고 이제 봄에 비료 조금 살짝 뿌려주고 이제 진딧물 입자나 만약에 친환경적으로 한다고 해도 진딧물은 끼니까 진딧물 입자나 한번 뿌려서 이제 긁어놨다 비 한번 봄비 맞았을 때 그냥 비닐로만 내리면 고추 말뚝도 다시 박을 필요 없고 비닐로도 뭐 다시 가져올 것도 없이 비닐로만 내려주면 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매년 이제 뭐 한 농사를 이제 접으게 되는데, 과연 이제 제가 생각했던 대로 고추가 얼마나 잘 될런지는 모르지만 일단 이제 시도를 하는 거니까 이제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내년에 이제 고추 잘 되는 모습 좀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또 저를 따라서 하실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하여튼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적지 농사 경력을 총 여기 고추밭에다 이제 아니면 고추뿐이 아니고 다른 것까지 다 이제 올해만 이제 이게 이제 가을에 다 하나하나 만들어 가면서 이제 두둑 만들고 내년부터는 여기 한 700, 800평 되는 거를 이제 하나도 이제 갈지 않고 그냥 농사 짓는 방법을 하나하나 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는 요거 이제 짚 내일 피고 또 모래 퇴비 뿌리고 이렇게 해서 두둑을 싹 만들어서 헛골에 보리 심고, 그 다음에 두둑 잘 만들어서 꾸며놨다가 내년 봄에는, 올해 첫 해니까 내년 봄에는 이제 비닐로 멀칭도 해야 되고 이제 말뚝도 박아야 되는데, 이제 그 이듬해부터는 이제 한 번 한 거 그대로 놔두고 쓰면은 이제 말뚝도 다시 박을 필요 없지, 비닐로도 다시 깔을 필요 없지, 다시 갈을 필요도 없지, 또 고랑에 보리 심으니까 땅 좋아지지, 또 보리가 그 고랑을 덮어주니까 풀도 안 나지, 가뭄도 안 타지, 또 보리 뿌리는 땅 속에 1m 이상 파고 들어가니까 나중에 이제 보리가 6월 달에 죽게 되면 땅 속에 공간이 생겨서 비가 와도 땅 속으로 물도 잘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미생물도 많이 살게 되고, 또 고랑에 비료를 뿌려도 유실이 안 되고 땅 속으로 다 들어가고, 그래서 하여튼 그런 식으로 계속 농사를 지면 땅 속에서도 이런 유기물 미생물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고, 그래서 좀 농사가 좀 쉬우면서도 잘 될 걸로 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잘 된 모습을 이제 영상을 찍어서 계속 이제 보내드리면은 이제 제가 이제 경험담이라든가 이런 걸 보시고 이제 보완할 건 보완하면서 농사를 좀 그렇게 하시면 좀 수월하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이 들어가겠다. 응?